아이고 추워.
뭐야?
껌에서 잘못했는데 어떡하냐. 그래.
예, 어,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기 여기야. 택배 안 샀다. 있으니 그 전화 좀 할까?
아, 여기?
글쎄, 그게 어디서 새는 거, 위에서 이제 새는 것 같은데, 여기 새는 거하고,
전에 그 검사하셨던 분은 뭐라 그래요?
그 사람은 이제 뭐라고 하냐면, 그 사람 여기서 이제 다 봤어요.
예.
봤는데, 이제 맨 처음에 이제 그, 뭐야, 저걸로, 이제 그, 에어, 에어라고 뭐 가스라고 뭐 하는 그, 저, 누수 탐지기, 그거를 이제 전부 다, 다 해왔는데, 여기서 산다고 해가지고, 음, 어디야?
예.
여기, 여기서 산다고 했나? 응, 여기, 여기서, 여기서 산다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를 뜯어가지고, 여기냐, 저기냐.
예. 여기 뜯은 흔적이 안 나는데. 이걸 뜯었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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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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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 이쪽. 이거, 이거, 이걸 뜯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 밑에 이제 저기가, 이제 뭐, 그게 발브가, 밟은 거 뭐, 그게 이제 고장나서 거기서 이제 그걸 고쳐, 고쳤거든.
예, 예, 그거 뜯었어요.
고쳤는데 뭐, 새는 거는 여전히 이제 그렇게 샌 거고,
새는 건 똑같아요?
예.
밸브 열었다가 다시 잠궈봐. 어, 저기, 잠깐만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
물 저 계량기 잠가놓은 상태로 삼 층으로 올라와. 지금 건물 전체 압을 보고 있습니다. 건물 전체 압을 보고 있는데, 예, 세대마다 음, 수도 변기하고 정수기를 다 잠그고 건물 전체 압을 보고 있는데 압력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예, 이제 온수밸브 잠가봐. 어, 잠그고 여기 압력 떨어지나 보자고. 잠가도 떨어지네. 이번에는 여기 옆집, 옆집 온수 잠가봐.
그런데 말입니다.
거기 연결하려면 잘라가지고 아유, 마무리하자고. 올라가서 내가 잠그고. 아휴, 사다리가 빠지나.
그런데 말입니다.
내시경 카메라로 보았더니 요 자리에 엘보, 요 자리에 소켓, 요쪽 옆방에 엘보로 해서 요렇게 지나갔습니다. 올라온다. 에이, 세탁기 하수구가 되네.
세상에. 이야. 이렇게 나오네.
음,
전엔 여기 돌이, 돌이 이렇게 끼어 있어가지고 더 많이 나왔을 거예요.
음. 어, 그렇겠죠.
그러니까 돌이 가로막혀가지고 지금 돌을 다 빼내니까 좀 덜 나오는데 이거에 두세 배는 더 나왔다고 봐야 돼.
예, 음,
그러니까 이게 평소에는 샤워하거나 저기 저기 세면기 물 쓸 적에는 안 새고 옆으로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예, 예, 예. 그치. 예, 예. 많이 셀 때는 많이 쓰면은 세고,
예. 아유, 카메라 나오나? 여기 있다. 여기 물 흘러가는 모습 보이시죠?
예, 예,
예. 이 물은, 물은 안 새고 물은 저기 흘러가긴 하잖아요.
예, 예.
이게 옆으로 뚫려 있어가지고 평소에는 안 새고, 평소에는 안 새고 세탁기를 돌리면 이제 세탁기 물이 이만큼 올라가잖아요.
음, 물 많으니까, 예.
수위가 올라가니까 그때 샌 거예요.
음, 음.
세탁기 돌릴 때만 샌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유, 그래도 왜 이렇게 구멍이 크게 뚫렸지?
그러니까 무슨 구멍이 이렇게 크게 뚫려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옛날부터 샌 건데 이게 저절로 구멍이 뚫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저번에 이거 고친 게, 고친 게 이거 잘못 고친 거예요.
예,
좀 똑바로 해, 똑바로! 그 시기에 고친, 고치고 얼마 안 돼서 세탁기를 이 아줌마가 어디 놀러 갔다거나 어디 뭐, 어?
음, 음,
집에 뭐 안 들어왔거나 그래가지고 혼자 사니까 그래가지고 그동안 세탁기를 안 쓴 거예요, 이거.
음.
이게 옛날부터 샜던 거 샜단 얘긴데
그러니까 이게, 이, 어, 이거 파이프를 이런 거로 만들었나? 어떻게 이- 저기 저기가 뚫릴 수가 있어?
이게 처음에 시공할 당시부터 이렇게 깨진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응?
혹시 이거 배관했던 사람하고 잘 아세요?
음, 그, 예, 이건, 예, 맞아요. 예, 아는 사람이야.
혹시 그분하고 사이가 안 좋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이냐면요.
근데, 이, 아, 이거 한 거는, 이거 한 거는 우리가 모르고,
예.
이, 여기를, 이, 여기를 이제 다시 싹 깔았다고.
언제요?
이거를. 이거 한, 음, 한 삼, 사 년 전에.
그때부터 샌 거예요, 그럼 이게.
음, 이걸 이제 싹 깔, 깔은 거예요.
이게 그리고 요렇게 크게 구멍이 뚫려 있으면요, 이거 모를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음, 야, 엄청 크네.
그 여기에 뭐가 이렇게 지금 엑셀 연결 부위가 있거든요.
예.
이게 있다는 얘기는 뭔가 여기서 무슨 작업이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음, 예, 예, 예,
그러면서 깨진 거예요, 이게 지금.
음,
이 누수가 돼가지고 고쳤는데 고치는 과정에서 깨면서 찍었거나 아니면은 집주인 고생시키려고 엿먹으라고 이렇게 깨놨거나
음, 예. 아니, 그, 그 사람, 이, 저, 여기, 예, 우리 이제, 요 앞에 설비집 했어요.
그런 사람은 아니?
그 사람이, 요 앞에서.
이 그 골목길 저 요, 요 옆에 있는 골목길에 계신 분?
예. 아니, 바로 이제, 그래, 그 사람이 이제 하다가 이제 저리 이사 갔는데, 뭐, <clears throat> 무슨 일, 일이 있으면 와서 이제 그 사람이 전부 다 이제 고쳐주고 그랬던 거거든.
그 사람이 배관한 거예요, 이거?
예.
그 사람이 해놓은 거예요, 이걸.
아, 이거, 이건 그 사람이 안 하고, 이건 집, 이거 질 때부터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응? 이거는 집 질 때부터 된 것 같은데?
그럼 이 집이 몇십 년 된 집이잖아요.
예, 삼십 년 넘.
그럼 몇십 년 동안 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저번에 먹물 넣어놓고 세, 저 여기 세면기하고 저기 물을 막 틀었잖아요.
예.
그때 안 샜던 이유가 이게 구멍이 옆에 뚫려 있으니까 그래서 안 샌 거예요.
음. 그렇지, 예. 밑에 들어가 있, 밑으로 뚫렸으면 계속 뭐 저물이었든 이물이었든 다 새는데, 예.
그때 세탁기 물 틀었으면은 샜을 텐데.
물 흐르는 양이 이제 적기 때문에 여기까지 차질 않으니까, 이제, 예, 예.
예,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예.
예, 어찌됐건 찾았어요.
예, 아유, 참, <laughs> 참, 나도 좋고, 예?